이제 십일월입니다. 정말 겨울이 온 것 같지 않습니까? 예, 교회 식당에도 난로를 떼고 벽난로에다 아, 불을 넣으면서 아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 얼마 남지 않았구나 이런 생각을 어, 해보게 됩니다. 이제 교회력은 십일월 셋째 주에 추수감사절을 어, 마지막으로 한 해를 마무리하고 추수감사주일 그 다음 주 이제 대림절로 성탄절을 준비하는 사 주를 시작으로 교회력이 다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십일월을 마무리하는 또 추수감사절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아, 이 감사에 대한 설교를 좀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아예 이제 그런 생각을 하면서부터 뉴스를 봤더니 이 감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람들이 다시 촛불을 들고 거리로 나가고 뭐 이게 나라냐 뭐 이런 소리들을 하기도 합니다. 또한 뭐 나라 경제가 어려워서 그런지 여기저기 어렵다는 소리들이 예, 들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불평도 많고 불만도 많고 어려움도 많은 이때에 어떻게 감사를 하나 이런 생각을 하다가 한 사람이 떠올랐습니다. 그게 바로 하박국 선지자입니다. 여러분, 하박국 선지자 너무 잘 아실 것 같습니다. 정말 어려운 시기에 선지자가 된 선지자인데 그 하박국이라는 이름의 뜻을 보니까 포옹하다, 껴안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하박국 선지자는 인생의 여러 가지 문제, 그런 현, 현안들을 끼어안고 하나님께 질문을 합니다. 이 하박국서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께 질문을 하고 하나님이 거기에 대해서 응답해 주시고 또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께 또 질문하고 하나님이 또 하박국 선지자에게 응답을 해주시고 그 응답을 듣고 난 다음에 하박국 선지자가 그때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의 선지서입니다. 그가 활동했던 당시를 보면 예수님이 오시기 전 육백 년 전에 활동을 했는데 이때는 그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나뉘어져서 남쪽에는 유다, 북쪽에는 이스라엘로 나뉘어진 상태에서 이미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의 멸망을 당하고 난 이후 뿐만 아니라 이제 남유다도 바벨론에게 멸망당하기 바로 직전에 이 하박국 선지자가 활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 하박국서의 시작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우리 하박국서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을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해 봅시다. 제가 먼저 일 절을 봉독합니다. 예언자 하박국이 받은 묵시의 말씀입니다.
왜 저로 하여금 불의를 보게 하십니까? 왜 죄악을 쳐다보게 하십니까? 파괴와 폭력이 제 앞에 있습니다. 갈등이 있고 싸움이 일어납니다.
그러므로 율법을 지키지 않고 정의가 그 실행되지 못합니다. 악인이 의를 에워싸버려서 정의가 왜곡됩니다.
이 하박국 선지자는 지금 이, 이 사태에 대해서 지금 이제 말하는 사람들은 남유다 사람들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이지만 이제 북이스라엘은 이미 멸망당했고 남유다만 남아있는데 이 남유다의 사람들도 그렇게 정의를 실행하지 못하게 불평을 하고 또 악한 사람들이 선한 사람들을 에워싸면서 율법을 지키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말은 지금 남유다 전체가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못하고 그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데 왜 하나님은 보고만 계시냐는 거예요. 선지자로서 계속 하나님께 기도하고 계속 부르짖었는데 질문이에요. 하나님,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까? 하나님, 내가 언제까지 이런 모습을 보고 있어야 됩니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이제 이렇게 답을 해주시는 거예요. 하박국 일 장 오 절부터 십일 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해 봅시다. 제가 먼저 오 절을 봉독하겠습니다. 다른 나라들을 보고 잘 살펴보아라. 놀라고 즐겁할 것이다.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내가 어떤 일을 행할 것인데 네게 말해주어도 너는 믿지 못할 것이다.
보아라, 이제 다가오는 사람들을 내가 일으킬 것이다. 그들은 사납고 강력한 사람들이다. 남의 생활 터전을 빼앗으려고 온 땅을 돌아다닐 것이다.
그들은 두렵고 무서운 사람들이다. 그들에게 정의와 권위는 그들 마음대로다.
그들의 날개는 표범보다 빠르고 저녁의 늑대보다 사납다. 그들의 기마병들은 독수리보다 빨라서 멀리서부터 달려온다. 그들은 마치 독수리가 먹이를 잡아채듯 빠르게 날아온다.
그들 무리는 동쪽 바람처럼 모두가 폭력을 휘두르려고 와서 포로들을 모래알처럼 모은다.
그들이 왕들을 비웃고 관리들을 조롱할 것이다. 그들이 모든 요새를 비웃고 흙 언덕을 쌓아서 그곳을 침략한다.
함께 읽어봅시다. 그러나 자기 힘이 신이라고 여기는 죄인들, 그들도 바람처럼 사라져 없어질 것이다. 아멘. 하나님은 하박국 선지자의 부르짖음에 이렇게 응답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일으키시겠다는 거예요. 왜? 왜 일으키시겠다는 겁니까? 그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율법을 범하는 이 남유다를 벌하시겠다는 거예요.
이 바벨론은 이 개역개정에서 보니까 갈대아 사람들이라고 어, 나옵니다. 이 지도를 잠깐 보면은 이 갈대아 사람들이 바벨론이라는 도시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 바벨론 제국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바벨론 제국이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그리고 앗수르를 멸망시키고, 그리고 애굽까지 정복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보면은 세계사에 나오는 이 제국과 문명들을 다 누가 세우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우시고 그들을 일으키시고 그들을 도구로 삼아서 하나님이 다른 나라들을 멸하시고 벌하시고 또 그 악한 그 도구로 사용했던 나라들도 하나님께서 멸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남유다를 벌하실 도구로 바벨론을 선택하셔서 그들을 일으키시고 그들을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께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나쁜 바벨론을 가지고, 이 더 악한 바벨론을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벌하십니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우리 하박국 일 장 십이 절부터 이 장 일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저와 여러분들이 한 번씩 봉독해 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십이 절을 봉독합니다. 오 여호와여, 주께서 영원 전부터 계시지 않으십니까? 않습니까? 내 하나님 거룩하신 주여, 우리는 죽지 않을 것입니다. 오 여호와여, 주께서는 심판을 위해 그들을 세우셨습니다. 오 반석이시여, 주께서는 그들을 세워 벌하셨습니다.
주의 눈은 정결해서 죄악을 보시지 못하시고 죄악을 그냥 바라보시지 못하십니다. 그런데 악한 사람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들을 파괴시키고 있는데 왜 반역자들을 조용히 바라보고만 계십니까?
주께서 사람을 바다의 물고기처럼 만드셨고 다스리는 이가 없는 기어다니는 생물처럼 만드셨습니다.
그는 갈고리로 그들 모두를 낚아 올리고 그물로 끌어올리며 어망 안에 모아 닫고는 즐거워하고 기뻐합니다.
그리고 자기 그물에다 제물을 바치고 자기 어망에다 분향을 합니다. 잡아들인 것이 많고 그들의 음식이 풍성하게 됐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그들이 그물을 띄우고 계속 무자비하게 민족들을 죽여도 됩니까?
우리가 함께 봉독합시다. 내가 초소에 서서 망대의 자리를 잡고 주께서 내게 무엇을 말씀하실지, 내 호소에 주께서 뭐라고 응답하실지 지켜보겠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비유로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 하나님 어떻게 사람을 바다의 물고기처럼 여기시고 이 기어다니는 곤충들처럼 어, 하나님께서 어, 만드셨냐고 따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바벨론이 어부처럼 그 어망을 통해서 무자비하게 민족들을 잡아서 그들을 죽이고 있기 때문에 아니 그렇게 해도 되냐는 겁니다. 주인 없는 벌레들처럼 바다의 물고기들처럼 우리를 그냥 그렇게 놔두지 않으셨는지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어떻게 이렇게 악한 놈들에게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를 벌하게 하십니까? 라고 하나님께 되묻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에 대해서 하나님이 그를 도구로 쓰고 난 이후에 바벨론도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거예요. 이 하박국 선지자의 질문은 두 가지였죠. 왜, 왜 우리나라 사람들이, 왜 남유다 사람들이 이렇게 악을 행하는데 가만히 두십니까? 그랬더니 하나님이 내가 바벨론을 들어서 혼낼 것이다. 그랬더니 아니 왜 이 악한 바벨론을 들어서 우리를 혼냅니까? 그럼 이 바벨론만 잘 먹고 잘 사는 거 아닙니까? 이들을 가만히 두시겠습니까? 라고 했더니 하나님이 이들도 멸하신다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하박국 이 장 사 절을 개역개정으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저주가 있도다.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나님께서는 악인 바벨론은 당연히 심판받지만 의인은 그 하나님 여호와를 믿는 믿음으로 살 것이다 라고 응답해 주시는 겁니다. 이 말씀 어디서 들어보지 않으셨습니까? 이 말씀이 바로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의 모태가 되는 말씀이죠. 우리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을 개역개정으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리라.
아멘. 오직 의인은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변하고 세상이 악해지고 더 악한 자들이 일어나서 약한 자들을 벌하고 뭐 어떻게 되든지 간에 의인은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고 응답해 주시는 겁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이 응답을 듣고 난 다음에 마음의 모든 불만이 풀렸어요. 어쨌든 악인이 지금 잘 되는 것 같지만 그들은 결국 하나님께 심판을 받는 거죠. 아무리 무서운 바벨론 같은 나라가 세워진다 할지라도 그것을 누가 세우셨다고요? 하나님이 세우시고 또 그들을 하나님이 벌하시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그런 거와 상관없이 의인은 무엇으로 산다고요?
믿음으로 산다는 겁니다. 그러니 아, 세상이 어떻게 변하든 뭐 어떻든 간에 나는 믿음으로 승리하면 되는구나 라는 응답을 받고 이제 그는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우리 하박국 삼 장 일 절부터 이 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것은 시기오놉 형식에 맞춘 예언자 하박국의 기도입니다. 오 여호와여, 나는 주의 명성을 듣고 두려웠습니다. 오 여호와여, 주께서 하신 일을 이 시대에 다시 새롭게 하셔서 이 시대에 알려지게 하소서. 진노 가운데서도 자비를 기억하소서.
아멘. 악인은 반드시 심판을 하시지만 의인에게는 자비를 베푸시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고 약속해 주신 하나님을 하박국 선지자는 지금 찬송하고 기도하는 겁니다. 여기 나오는 시기오놋이라는 것은 이 음악 장르, 음악의 용어입니다. 이 슬픔의 노래 또는 만가. 이 만가라는 것은 상여를 메고 가면서 부르는 노래를 만가라고 합니다. 그러니 지금 하박국 선지자가 부르는 이, 이 찬양은 장르가 뭐라는 거예요? 예, 만가, 슬픔의 노래라는 겁니다. 이, 이 찬, 이 하나님께 감사하고 감격되고 기쁘지만 그 형식은 이스라엘의 멸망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남유다의 멸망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그 아픔의 슬픔의 노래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우리가 본문으로 하는 이 하박국의 기도 중에서 아주 유명한 부분이 있죠. 우리 하박국 삼 장 십칠 절부터 십팔 절을 개역개정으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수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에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강대국의 횡포와 이스라엘의 심판 앞에서도 하박국 선지자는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가 있습니다. 누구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여러분, 무화과 나무 보셨습니까? 아, 저 얼마 전에 봤어요. 얼마 전에 직접 무화과 나무와 열매를 봤는데, 여러분, 무화과 나무가 비쌉니까? 비싸지 않습니까? 아, 비싸요. 나무 비싸더라고요. 그럼 그, 그 비싼 나무에서 나온 무화과는 비쌀까요? 쌀까요? 아, 비싸죠. 비싸요. 근데 이천육백 년 전이에요. 이천육백 년 전에 전 재산을 털어서 무화과 나무를 샀습니다. 그래서 무화과 나무로 과수 농사를 하는데 잎이 마르고 열매가 없다면 감사가 나와요, 안 나와요? 이거 망한 거 아니에요?
완전 망했잖아요. 아니, 포도나무를 심었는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면 이거는 그냥 쫄딱 망한 거잖아요. 여러분 집에서 올리브유 좀 드셔보셨습니까? 올리브유가 얼마나 비쌉니까? 이 감람나무가 바로 올리브나무입니다. 아니, 감람나무를 심어서 과수를 시작하는데 그래서 추수할 때가 됐는데 올리브나무에 올리브가 열리지 않는다면 이 사람 어떻게 된 거예요? 망한 거 아니에요? 그 망했는데 기뻐하실 분, 망했는데 감사 나오시는 분 계십니까? 여러분, 그 양고기 비싸죠? 양털은요? 아, 비싸요. 양가죽은요? 아, 이거 다 비싼 거니까 그러면은 양목장, 양떼 목장 한번 해가지고 부자 돼야 되겠다. 그래서 농협에서 대출 받아가지고 어마무지하게 땅 사고 울타리 세워놓고 양떼들을 집어넣는데 우리의 양이 없어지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래도 감사가 나오십니까? 양이라서 확 안 와닿죠? 한우 농장으로 바꿔볼게요. 아, 이건 이제 대출 받아서 한우 농장 시작해가지고, 어, 뭐 이렇게 땅이랑 다 사가지고 울타리 만들어놨는데, 예, 그 외양간에 뭐가 없어요? 아, 소가 없으면 여러분 잠이 옵니까? 그 지금도 그런데 이천육백 년 전에 그런 피해가 입어도 하박국 선지자는 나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겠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시고 그 엄청나신 분이 아, 나를 사랑해 주신다니 나는 그런 거 없어도 이 하나님만으로 감사하고 찬양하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 우리 하박국 삼 장 십구 절을 개역개정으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혜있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아멘. 하박국 선지자의 힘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힘의 근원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오기 때문에 현상이 어떻든 상관없다는 거예요. 무화과 나무의 잎이 말라도 여호와 하나님이 나와 함께라면 괜찮아요. 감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올리브 나무에 올리브가 없고 포도나무에 포도가 없어도, 밭에 먹을 게 없어도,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어도 나는 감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왜? 내 힘의 근원은 어디서부터 나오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나오기 때문에 난 여호와로 인하여 감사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의 힘의 근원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힘은 무엇입니까? 혹시 통장의 잔고 아니십니까? 아니면 여러분이 어, 아파트 분양받으신 게 여러분의 힘이십니까? 이 하박국 선지자는 오직 주 여호와가 나의 힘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하박국 선지자가 나의 주라고 고백한 이 하나님을 여러분은 누구라 부르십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 부르십니까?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라 부르십니까? 아, 그러면 하박국이 하나님하고 더 가까워요? 내가 하나님하고 더 가까워요? 나랑 일촌 사이 아니에요? 하나님하고는? 그죠? 아, 이거 부자지간 아닙니까? 우리 집에 이제 늦둥이들이 둘이 있죠. 예, 늦둥이들이 있는데 요즘 제가 이 아이들을 보면 아, 부러워요. 부러워. 니네들은 참 좋겠다. 좋은 시절에 태어나서 어, 좋은 부모 만나가지고 아이고 구김없이 해맑게 사니 얼마나 좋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이 아이 중에 이제 우리 막내가 이제 노래를 하는데 아이 근심 걱정이 없어 보여서 제가 영상을 하나 준비해 봤습니다. 한번 함께 보시죠.
무화과나 의의 피해바람 우마대 신무이었다도 아따도 의게 가스모 외간 송아지였다도 아따도 난 영화 오지가 오지가 난 돌아다 아니 햇빛이 나구하네 하나님 기뻐 아니야 감사 감사.
잘하네. 예, 잘해. 어우. 그 여러분, 구김이 없어 보이지 않습니까? 이 아이에게서 근심 걱정이 보입니까? 이렇게 근심 걱정 없이 찬양할 수 있는 건 어, 무엇입니까? 아, 부모가 있으니까 그러겠죠. 어, 부모 아래 있으니까 이 아이는 근심과 걱정이 없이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 아버지라 믿으십니까? 아, 그런데 왜 걱정하시고 왜 근심하십니까? 왜 감사할 것이 없다고 불평을 하십니까? 사실 저도 돌아보니 아, 감사할 게 없는 것 같은데 아, 이 영상만 봐도 감사가 나오는 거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게 얼마나 많고 지금 하박국 선지자보다 더 행복한 사람이 누구라는 거예요? 나라는 거죠. 왜? 그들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기다렸던 임마누엘이 내 안에 이루어지기 때문 아닙니까? 여러분 안에 하나님이 함께 계십니까? 그 임마누엘이 여러분들 안에 이루어지셨습니까? 하나님은 그걸 이루시기 위하여 그 아들 예수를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그 아들을 희생시키면서 나를 살리셨다는 거예요. 그러니 나를 얼마나 사랑한다는 말씀입니까? 그러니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죠. 내가 너를 그 누구보다 사랑한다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지 않고 오직 우리 아버지 하나님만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 그 사랑으로, 그 함께 하시는 그 임마누엘로 여러분 세상을 넉넉히 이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송하고 결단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